음, 어떻게 하지? 이거 윈스턴 빼고 라인을 할까요, 그냥?
아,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 저, 쟤네, 쟤네 궁 다 써가지고. 쟤네 궁 없거든요, 이제.
메르시 공 있을 거예요.
이번에 뚫어야 돼, 이번에.
루시오 컷이야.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요. 다 왼쪽으로 가요, 그냥.
힐 돼요 저? 파라?
달려.
파라 힐 돼요?
조심, 조심. 조심. 나이스.
포커싱 맞춰봐요, 포커싱.
내가 또 갈게. 한정은 디바 왜 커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반피.
어, 파라 잘 쏜다. 나 무시하고 있는데 일부러.
메르시, 메르시 봐야 돼요, 메르시.
나 파라님 쏴야겠는데?
아, 야, 여기 단다, 여기 단다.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솔저님 이거 파라 안 보고 있는데.
거점, 거점 밟아줘야 돼, 한 명.
아, 나 죽었어.
거점, 거점.
아니, 이거.
아, 파르시한테 좀 말린다.
그 윈스턴이 혹시 저 윈스턴 죽일 수 있어요? 아니면 라인 하나?
그냥 저 혼자 봐주세요.
아니 제가 제가 맥 할게요.
네, 라인 하나 꺼내야겠다. 라인 있어야 돼.
이거
정석 가자고 원들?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는 정석이 좋아요.
이렇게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디바 하셔도 돼요. 디바나 윈스턴 하셔도 돼요.
여긴 정석 좋아요.
하고 싶으면 하고 싶어.
내가 홍보를 해야겠다.
거점 바로 가실 거예요?
아니요, 힘, 힘싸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힘싸움 가죠. 파라 위치만 같이 브리핑 해주세요.
파라 정면.
파라 완피.
위도 있어, 위도. 오른쪽 이 층에 위도 있어요?
확인, 확인, 확인. 이거 거점 가, 거점 가자, 이거. 거점 가자.
거점 가요, 이거. 다, 다 빠질 것 같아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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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힐. 맥크리 힐.
위도 위도 짤 위도 짤 위도 짤.
맥크 힐 좀 아, 이거 깨서 봐봐.
간다.
루시오, 거점에 루시오. 루시오 반피.
아, 디바 낙사?
바깥에 파란가?
디바 살았어, 디바 살았어.
파라커.
여기 여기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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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메르시 있는데? 떨어졌죠.
디바 우리
정면 막아요 정면.
야, 디바 또 있다.
도망갔다.
아, 너무 느려.
메르시 어디야?
입구 한 막을 거예요?
어 어디야 위도?
입구 막을 거예요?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위도 어디야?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아 밀었어.
루시오 컷, 루시오 컷.
기다려.
하나 있어.
위도우가
오른쪽에 뭐 나왔어요.
오른쪽에 윈스턴, 오른쪽에 윈스턴. 빠졌어요, 빠졌어요.
맞았어요. 왜 빠져요 다? 다 왜 빠졌어?
호그 나왔다. 상대 호그 나왔다.
왜 왜 왜 빠져요 왜?
야.
그러니까 왜 빠져?
왜 빠져요 왜? 나 죽어 이러면.
나이스. 상대 한조 나왔다.
파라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거점 위쪽, 거점 위쪽.
메르시 거점에 있어요.
개피, 개피.
메르시 거점에. 나이스.
정면에 한조. 정면에 한
정면에 한조.
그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힐백 한조.
확인 확인 확인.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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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호그
한조, 한조, 한조 개피.
머리 맞았네.
호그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한조 짤, 한조 짤.
잠깐만, 라인님 조금만 빼봐. 오케이, 오케이.
저 없어요. 맥크리 없어 지금. 디바님 막아줘야 돼요.
이거 빼면서 하자. 빼면 빼면서 하자 이거.
가는 중. 아니 바로 거점 가셔도 돼요.
어, 위험하면 쓰세요.
윈스턴 필!
써.
아, 나 죽었다. 아이고. 뒤에 있어. 바로 했다 이거.
한조 정면에. 뒤져, 씨발, 한조.
이거 이거 비트 쓰지 말고 빼자.
아, 한조 필!
라인님 한조 조심. 이거 한조 오른쪽 이 층에 있는 거, 아, 앞에 있네. 아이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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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못했다.
뒤에 좀 아까운데?
이 층으로 나가요. 이 층으로.
확인 확인 확인.
정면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한조.
아, 라인님 한조공 한조공.
파라 두 대 맞춰놨어요.
이속 오케이.
얘 바로 나가요. 바로 바로.
가자 이거 바로 가자.
라인이 바로 방벽 들어줘요. 바로 바로 바로.
파라 위에 파라 바, 바로 나이스.
나이스, 파라짤. 거점 가요.
루시우 루시우.
어, 그 갈가. 대가리 뛰고.
호그 한방. 호그 한방 왼쪽에.
정면에 한조, 정면에 한조.
한조 저 멀리.
아 오른쪽 먹었네.
정면 한조 있어요. 저 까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정면 잡아요. 정면 정면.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호그 호그 그래 빠졌어요.
오른쪽에 한조. 힐 주세요 맥크리.
네, 계속 드릴게요, 라인.
이거 왜 루시우 들어오려 한다.
또 들어온다, 이제. 거점에 파라.
파라.
파라 루시.
루시우 루시우 피. 호그 호그.
또 갔어요.
윈스턴 피 윈스턴 피.
아, 나이스.
네. 한조?
한조가 트롤 같은데, 저거.
아이아야 한조가. 근데 여기 어떻게 왔어?
휴먼이 휴먼 휴먼.
휴먼이에요?
휴먼 아니면 휴먼.
군림보님 솜브라 안 와도 잘한, 잘하네.
아, 잘하.
네?
솜브라 아니, 아니어도 잘한다.
저 솜브라 유저 아닌데? <laughs>
아니에요?
솜브라 심심할 때 하는 건데.
아, 마지막 이깁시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볼게요.
자꾸 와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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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짤, 겐지 짤.
아이고, 우리 윈스턴 끌렸어.
집중 집중 할 수 있어요. 집중 집중 집중.
거점에 로즈, 거점에 로즈 있어요.
우리 뒤에 라인, 뒤에 라인.
호그 한방 잡았어요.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나컷
거점 먹을게요. 거점 먹을게요, 이거.
한방 한조 한방.
나이스, 이거 라인 잡자.
아이고 못 잡았다. 한조 완피.
넣어놨어. 루시 넣어놨어.
거점 먹어요. 거점 거점.
한쪽에 피, 한쪽에 피. 컷.
입구 막을까요?
또 막, 막, 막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한조 있어서. 어?
다음 턴에 이긴 막자.
있을 때 막아요.
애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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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왜 뭐라 해야 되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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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서버실, 서버실. 아이고, 어, 너무 좋아.
와 미쳤다. 한 방에 터졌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정면에 한조.
라인 컷. 오른쪽에, 오른쪽에 호그.
와.
간다, 호그 간다.
괜찮다.
와 씨, 한조님 잘 쏜다.
뭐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있다.
한 방에 터지네.
거점에 맥 있어요?
저 자리야 일 좀.
맥, 맥, 맥 반피. 도망갔다.
호구한테 원콤이 나냐.
호그 뒤에 있는 것 같은데?
맥크리 컷.
네, 돌았네.
그래 빠짐 그래 빠짐.
거점에 라인, 거점에 라인, 님들.
나이스 동다.
님들 거점에 라인.
죽여, 죽여, 죽여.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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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나 따먹어, 아나 따먹어. 나이스.
라인 피해, 아나 피해.
한 빼요, 이거. 어디 있어, 위험한데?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예, 입구 막아요, 이제. 저기 궁 많아.
성형 조심, 성형 조심.
어, 씨발, 안 끝났네?
라인 낙사.
아니아니, 여차하면, 여차하면 죽면서 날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팔십, 오십 대 날리는 것 같은데? 날, 날려도 돼요, 이제. 자리에 죽어, 날리죠.
아, 상대 안 보여, 상대 안 보여.
네. 들어가요.
돌릴게요.
다 써요, 다 써.
나이스.
어.
뒤에, 뒤에, 뒤에 뭐 있다. 거점에 뭐 있다.
간다.
한조 개피 한조 개피 다운.
루시우다, 루시우. 루시우 세례 정리하고 올게요.
좋습니다.
나이스.
내가 졌네.
옆에 깼다.
이분이 수고하셨어요.
최고의 플레이.
저 아니 휴먼이라서 그래요. 다이아분 아니에요. 다이아분 저희랑 매칭 안 돼요. 휴먼이에요, 휴먼 휴먼. 못해도 마스터 후반은 되실 거예요. 휴먼이에요, 휴먼 휴먼. 게임을 안 해서 점수가 떨어진 거예요. 이런 분들 이제 저도 점수 얼마 안 깎이고 이기면은 점수 막 올라가요. 휴먼 휴먼. 자연스럽게 자출하고 <laughs> 그 부분을 또 찝어내시다니. 음, 어.